켜 들어가게.
잠바 여기 벗고요.
뭘 먹고 들어가?
잠바 벗고 침대 앉아요.
침대 앉을 생각이 없었는데?
아니, 앉아야 해.
빠바밤.
빠바밤.
빨리 앉으세요.
왜요? 아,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빨리 당장 자리에 앉아주세요.
나 개쌩얼이야.
<laughs> 지금 영상 돌아가고 있어요.
아, 아, 어머, 이럴 순 없어. 나 입술이나 좀 바르자.
지금부터 실버소주가 주최하고 후원하는 은정이의, 은정이에 의한, 은정이를 위한 제일 회이자 마지막 졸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졸업식의 사회를 맡은 실버소주의 실버원 이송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학사모 착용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학사모 입장.
빰빰.
<laughs>
대박.
자리에 앉아주세요. 다음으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상장은 실버소주의 소 이소민 양이 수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정 학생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장 멋진 폭발상 성명 이은정. 이 학생은 친구들과의 카톡에서 다양한 타이밍에 일십의 행위를 해 본인만의 멋짐을 크게 뽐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실버소주 일동.
박수. 사진 한번.
자, 기념사진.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은 소울리스상. 이은정. 상장 소울리스상 이은정. 위 학생은 지난 일생 동안 꾸준히 영혼 일도 없는 리액션을 보여주어 친구들이 그에 적응하게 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실버소주 일동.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네.
다음으로는 졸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나를 그렇게 잘 알았대? <laughs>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 일생. 위 학생은 십사 년간의 교육과정을 성실히 수행하여 진정한 어른으로 거듭날 자격을 거-, 모두 갖추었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사회인 이은정 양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실버소주 일동. 꽃다발.
아, 진짜.
자, 단체 기념사진이 있겠습니다. 실버소주는 모두 제자리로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큰일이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
축하드려요.
이게 뭐야? 생화야?
다음은 네,
<gasps> 이거 뭐, 뭐야? 이거만 생화야?
다 생활 거예요. 졸업생 대표 이은정 양의 졸업 소감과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화 아닌데?
자, 말 돌리지 마세요.
아니, 생화가 아니에요.
<laughs> 졸업 소감과 앞으로의 계획.
음, 저는 졸업을 했습니다.
최종.
네.
네.
개소리예요, 최종 학력 이제.
<laughs> 이제 마지막 졸업이에요.
와, 제일 어른이에요.
정말 이제 졸업할 거 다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챙겨주신 점 정말 감사하고요. 이 은혜는 갚지 않겠습니다.
아, 찐 폭발합니다.
홀리스 상.
그거는 이제 앞으로 잘하는 거 봐서 해드리도록 한번 생각을 좀 한번 해볼게요.
와.
어쨌든 이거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잘 살겠습니다.
결혼하냐고.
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서서 기다리네.
네. 아, 케이크야?
마지막으로 촛불 점화식이 있겠습니다. 촛 입장해주세요.
소금 좀 깔아주세요.
어, 뭐.
Congratulations!
야, 근데 영상에서 자기 혼자 흔들고 있는 걸로 보여.
Congratulations.
이은정 양은 앞으로의 꽃길만을 걷겠다는 의지를 담아 촛불을 힘차게 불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